몽실이 아침 산책 시간이에요. 몽실이는 집안에서 화장실을 안 가요. 그래서 꼭 하루에 3번은 밖에 나와서 이렇게 산책을 해줘야 해요. 안 그러면 몽실이가 하루 종일 참고 있어요. 절대 집에서 볼일을 보지 않아요. 몽실이는 절대 집에서 볼일을 보지 않기 때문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저는 항상 하루에 3번은 몽실이를 데리고 산책을 나와야 해요. 지금은 아침 산책 중이에요. 오늘 아침은 제법 쌀쌀하네요. 몽실이 데리고 아침거리 사러 왔어요. 동네 식료품 마트예요. 두부하고 양파랑 계란 샀어요. 오늘 아침 해 먹을 거예요.
배고파요. 몽실이 발라주세요. 가자. 가자. 가자.
우리 몽실이 최애 장소. <laughs> 열심히 살피고 있죠? 사실 몽실이는 눈이 잘 안 보여요. 그런데 물체가 움직인다던가 하면 이렇게 반응을 해요. 아마 뭐가 지나가는지 엄청 궁금할 거예요.